자, 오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는 이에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아멘. 정확하게 십 일 전 팔월 십오일 주일은 칠십육 년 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제의 식민 통치로부터 벗어나 해방을 맞이하게 된 광복절을 기념하는 광복기념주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교회력상으로 광복기념주일은 다른 주일과 함께 기념하여 지키는 날입니다. 바로 남북평화통일 공동기도주일입니다. 저희 감리교회가 속해 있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엔씨씨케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의 산하교단으로는 예수교 장로교 통합교단, 한국기독교장로회, 구세군 대한성공회, 한국 성, 한국정교회, 루터회 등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가장 큰 기독교 연합단체입니다. 이 엔씨씨케이에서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광복기념주일을 남북평화 공동기도주일로 함께 지킬 수 있도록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광복의 사건은 남과 북이 함께 기뻐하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날만큼은 광복뿐만이 아니라 남북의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 그리고 북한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로 지정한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는 노래가 곧잘 울려 퍼졌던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통일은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엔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렇죠? 요즘엔 아이들, 어린아이들에게서 우리의 소원이라는 노랫소리도 잘 들리지 않는 것 같고, 그리고 심지어 이 노래가 북한의 사 차 핵실험이 있었던 이천십육 년에는 북한에서 금지곡으로 지정이 됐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남북 정상회담을 가지고 난 후에 관계 증진을 위해서 개성에 세웠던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근데 이 공동연락사무소가 작년 유월 십육일 만 이 년 만에 한국의 동의 없이 폭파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나아질만 하면 다시 악화되고 잠잠하다 싶으면 사건 사고가 생기는 남북관계 속에서 이제 국민들은 통일에 대한 의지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막대한 통일 비용을 감당하기 힘들다는 전망도 있긴 하지만 지난 칠십육 년의 세월이 만들어 놓은 문화적인, 정치적인 차이, 그 차이가 한 민족이라는 동질성을 뛰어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에서는 매년 남북평화 공동기도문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도 평화통일 공동기도문에는 이런 문구가 담겨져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십시오. 분단의 상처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서로를 미워하며 비난하기를 멈추고 그 자리에 평화와 공존의 씨앗을 심게 하옵소서. 이념이 그은 경계와 내면의 간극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해소되게 하옵소서. 더불어 주님, 남과 북, 북과 남의 교회가 화해와 평화의 소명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분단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기도하며 헌신하는 화해의 신앙을 추구하게 하옵소서. 비록 분단의 철조망이 남과 북, 북과 남의 그리스도인들을 갈라놓았으나 주님 안에서 우리의 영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음을 기억하며 이 땅의 평화를 위한 고난의 먼 길을 함께 걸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는 이러한 고백 바탕 속에서 아름다운 나라에 대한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로마 제국의 압제 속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새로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가슴속에 품고 살아갔던 초대교회 교인들의 모습처럼 우리들도 이러한 평화의 꿈에 사로잡혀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저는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배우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야곱이 이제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워 온 것을 알고 마지막으로 자기 열두 아들들에게 남겨주었던 유언들 중에 일부입니다. 야곱의 생은 참으로 파란만장했습니다. 애굽 왕 바로가 야곱에게 네 나이가 얼마냐 하고 물었을 때 그가 대답했던 그 대답이 그의 삶을 잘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었나이다 하고, 그는 참으로 힘들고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쌍둥이 가운데 동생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는 언제나 약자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조건에 순응하지 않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발버둥쳤던 사람이었습니다. 팥죽 한 그릇으로 형 에서의 장자권을 사기도 했고 아버지인 이삭을 속여서 장자에게 돌아가야 할 축복을 가로채기도 했습니다. 외삼촌 라반의 밑에서 머슴살이하듯 이십 년의 세월을 보내면서도 그는 끊임없이 자기의 재산을 축적했고 그리고 많은 자식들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자기에게 주어진 조건을 끊임없이 극복하며 어떻게 해서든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야곱에게 찾아왔던 가장 큰 위기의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그가 제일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게 된 것이죠. 아들로부터 요셉의 피 묻은 옷을 전달해 받은 야곱은 자녀들의 위로를 거절한 채 그냥 그저 스올에 빠진 것과 같이 우울한 시절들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거기서 파란만장한 생을 마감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그에게는 그의 뜻을 계승할 수 있는 열두 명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네 명의 아내에게서 태어난 열두 명의 아들들은 각자 다 성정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자신의 생이 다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 각기 다른 성정을 가진 아들들에게 유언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아주 흥미로운 연구가 있습니다. 유대교 학자인 요람 하존이라는 학자가 구약성서로 철학하기라는 책을 썼는데 바로 이 책이 그 책입니다. 운 좋게도 제가 송파 도서관에서 구할 수 있었는데 이 책에 보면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레아, 레아와 라헬에게서 태어난 다섯 명의 아들에 대한 리더십 유형을 분석해 놓은 글이 있습니다.
그가 이 다섯 명의 아들들에 대해서 어떻게 인물평을 했는지 잠깐 소개를 하자면, 먼저 장자인 루벤은 보수적, 감상적, 그리고 장남 특유의 순진함을 대표한다. 맏아들인 루벤은 다른 형제들이 들에서 요셉을 죽이려 할 때 목숨만은 해치지 말자며 동생들을 설득했다. 형제간의 불화를 해결해야 하는 장남으로서 단호해야 할 때 그는 어중간한 타협책을 찾았다. 그런 의미에서 그는 무책임한 사람이며 지도자로서는 부적합한 사람이다. 다음은 시므온과 레위에 대한 평가입니다. 시므온은 폭력을 통해 리더십을 주장하려는 경향을 보였으며 레위는 모든 문제에서 정의로움과 순전함을 집요하게 주장한다. 시므온과 레위는 여동생 디나가 히위 사람 세겜에게 강간당했을 때 그 치욕을 씻기 위해 아버지 야곱과 상의도 없이 히위 사람들을 대량 학살한다. 이 둘은 요셉과 반대되는 유형의 인물이다. 요셉은 자신이 섬기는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지만 이 둘은 아버지의 뜻을 살피지 않고 독단적으로 또 즉흥적으로 행동했다. 그런 의미에서 그들은 사람들을 지혜롭게 다스리기 어려운 사람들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람 하존이는 요셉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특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권력을 활용하는 탁월한 능력을 보여준다. 애굽의 총리로서 그는 자기에게 위임된 권력을 이용하여 칠 년 동안 계속되는 기근에 잘 대처했다. 그는 늘 자기가 섬기는 사람들이 원하는 일을 눈치껏 잘 캐치하여 탁월하게 해냈다. 보디발의 집에서도 그는 충실한 청지기였고 감옥에 갇혔을 때도 바로의 관원들을 세심하게 보살폈다. 그는 참 좋은 사람이다. 하지만 그의 그런 태도는 도덕적 원리보다 정치적 편의에 의해 결정되곤 했다. 바로를 보좌하는 참모로서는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역사를 이끌어가는 리더로서는 역시 부족한 사람이다. 어떻습니까? 동의를 하십니까? 마지막은 유다입니다. 유다에 대한 평가는 하존이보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의 말을 먼저 살펴봅시다. 오늘 본문은 유다 가문이 가장 위대한 지도자를 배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본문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우리는 다윗이 유다 지파 출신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도 유다의 계보를 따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큰 영광을 누렸던 지파였습니다. 그렇다면 유다의 어떤 요소가 그를 지도자답게 만든 것일까요? 다시 요람 하존이의 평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정치적 능력들이 유다보다 뛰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성서 내러티브, 내러티브는 유다가 대표하는 인물 유형인 유다가 대표하는 인물 유형을 이상적인 지도자로 판정한다. 유다는 개인적 약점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행동을 고쳐 도덕적 원리를 재확립하는 능력을 보여준다. 지도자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은 자신의 잘못을 공개적으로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 능력은 유다의 후손인 다윗에게서도 동일하게 발견할 수 있는 능력이다. 자, 유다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며느리 다말과 관련된 불미스러운 이야기였죠. 유다는 첫째 아들 엘과 다말을 맺어주지만 엘이 후손이 없이 죽게 되자 둘째 아들이었던 오난이 다말을 취하도록 허락합니다. 당시 가문을 이어가기 위해서 형사취수제, 그러니까 형수를 동생이 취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둘째 아들 오난은 다말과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이 자신의 자식이 아니라 죽은 형이었던 엘의 자식이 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난은 다말과 동침은 하기는 하되 아이를 가지지 않기 위해서 땅에다가 설정을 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게 되었고 결국 둘째 아들 오난도 죽게 돼버립니다. 결국 유다는 다말을 셋째 아들이었던 셀라와 맺어주지 않고 친정으로 돌려보내는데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도 자기를 부르지 않자 다말이 창녀로 분장을 해서 시아버지인 유다를 유혹합니다. 양털을 깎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났던 시아버지 유다를 유혹하고 그와 함께 동침한 후에 임신을 하게 되죠.
그 어느 날 유다는 며느리 다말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아기가 자신의 아기라는 것을 전혀 몰랐던 그는 그 부인, 아내가 없었던, 아, 남편이 없었던 다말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가문의 명예에 먹칠을 했다고 생각한 나머지 다말을 불태우라고, 화형에 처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때 다말이 유다가 자기에게 맡겼던 물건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제 뱃속에 있는 아기는 이 물건의 주인의 아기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태를 알아차린 유다는 즉시 자기 잘못을 시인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오늘날의 윤리 기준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후손을 잇는 것이 목숨보다 더 귀중했던 그때 당시 상황 가운데에서 다말의 행위는 의로운 행위로 받아들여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유다는 자기의 부끄러운 행동을 숨기기 위해서 며느리인 다말을 죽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정의를 위해서 공개적인 수치를 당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명예가 목숨보다 중요했던 그 시절에 유다는 너무나 어렵고 힘든 선택을 했던 것이죠. 요람 하존, 요람 하존이는 이에 대해서 덧붙입니다. 겸손이 자신의 잘못된 행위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공동체가 잘못된 길로 갈 때 그 공동체의 방향을 바로잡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임을 말하고 있다. 사실 이게 저희와 같은 목회자들에게서 가장 발견하기 어려운 모습이기도 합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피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어느 누구보다도 말을 많이 해야 하는 목회자의 입장에서 늘 허물을 짓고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잘못을 인정하게 되면 목회자로서의 권위와 지도력에 손상을 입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인지 잘못에 대해서 잘 인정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어요. 저 또한 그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몸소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언제 한번 주일학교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유월절 문설주에 피를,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으면 열 번째 재앙이었던 장자의 죽음이 피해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제가 좌우에 있는 문 인방과 위에 있는 문설주에 대해서 헷갈리는 바람에 아이들한테 잘못 설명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주 동안 찾아보고 공부를 해봤더니 제가 아이들에게 아이들의 질문에 대해서 잘못 대답했다는 것을 알게 됐죠. 다음 주에 예배를 드릴 때 제가 아이들 앞에 서서 고개를 구십 도를 숙이면서 잘못을 시인하고 사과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으로서 잘못 알고 잘못 가르친 것에 대해서 사과를 하는데 그게 참 쉽지가 않았어요. 나의 잘못을 시인하는 데는 큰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반드시 해내야 되는 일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지위에 상관없이 우리는 잘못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하고 그것을 사과할 수 있어야 하며 그리고 그것을 고칠 수 있어야 합니다. 유다는 그것을 보여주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였던 야곱이 유다를 통해서 다윗 그리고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이 세상을 통치할 지도자들이 탄생하리라고 예언을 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유다가 가지고 있는 그 모습 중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또 다른 대목이 하나 있는데, 바로 요셉이 자기의 형들에게 자신의, 정, 자신의 정체를 밝히기 전에 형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베냐민을 도둑으로 몰아서 그를 종으로 삼겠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유다가 나서서 베냐민 대신에 자기 자신을 종으로 삼고 베냐민은 돌려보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는 사건이 발생을 해요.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고 나서 시리의 날을 나날이 보내고 있었던 아버지 야곱에게 그나마 유일하게 위로가 됐던 아들이 베냐민이었는데, 이 베냐민 또한 종으로 잡혀가게 되면 혹시나 아버지가 겪게 될 고통을 아버지가 겪게 될 고통을 헤아렸던 유다는 동생 베냐민 대신에 자기를 종으로 사로잡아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는 오래전에 자기 형제들에게 요셉을 팔아넘기자고 이야기했던 사람이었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서 그는 다른 형제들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꺼이 자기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었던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유다와 같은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물론 시몬과 레위처럼 때로는 과감한 결단이 필요할 때도 있고 요셉처럼 세상을 안정되게 만드는 사람들도 필요하지만 지금은 유다 유형의 사람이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자기 잘못을 시인하고 또 누군가를 위해 희생할 줄 아는 사람들을 통해 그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는 든든히 서가게 될 것입니다.
유다가 보여준 이 리더십은 국가를 다스리는 정치적 지도자들만 갖춰야 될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들 모두가 누군가의 부모이고 누군가의 형제 자매이며 누군가의 선배이자 선임입니다. 사람들은 서로 늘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가고 있고 우리들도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늘 다툼과 반목보다는 평화와 화합을 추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 것이죠. 광복 이후 칠십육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통일은 소원해 보이고 남북 정세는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내에서도 집단과 집단, 계층과 계층 간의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고 미움과 다툼은 여전히 온 세상을 덮고 있는 이때에 유다가 보여준 리더십을 갖춘 그리스도인들이 온전히 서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늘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실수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때로는 상대방이 아니라 나의 안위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의 잘못을 시인하고 고백하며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 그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를 사랑하셨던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도 때로는 상대방을 위해서, 다른 이들을 위해서 우리 자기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것. 이 두 가지의 모습을 갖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서 원하고 계십니다. 다윗과 예수님의 조상이 되어서 지금까지 영광스럽게 남아있는 유다라는 이름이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그 영광을 누리게, 누리게 될 그날이 오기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